르르땅 이번 의상도 겨하 의상이더라. 아, 이거? <laughs> 이게, 이게 겨하 의상이 뭐야? 오프숄더라고 해야지. 오프숄더, 나시 의상. 이제 그거를 그렇게 어? 품위 없게. 아, 정말 단어 선택 진짜 품위 없어. 아유, 정말 정말. 겹풀숄더, 와, 진짜 품위 없다. <laughs> 실화냐? 와, 진짜. 아. <laughs> 천박하군. <laughs> 천박하네. 자네 왜 이렇게 천박하군. 음.
겨울활동 의상이라는 거겠지.
자네 왜 이렇게 천박한가? 언니, 오프숄더 말고 나중에 크롭도 입어줄 수 있어요. 크롭 의상은 원래 좀 있지 않나? 여름에는 대체로 약간 어 조금 그런 의상들이 많긴 하죠. 어. 겨울에는 좀 꽁꽁 싸매야 되고 배가 추우면 감기에 들리기 때문에 어허, 배 찹다.